자, 그럼 계속해서 동전 퍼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퍼즐, 여기서 강남길 씨한테 기대를 겁니다. 남자분들 비밀실로 입실을 해주십시오. 자, 임하룡 씨, 그리고 여기는 하희라 씨, 네, 그리고 강남길 씨, 잼. 자, 잠깐만요. 자, 우리 저 여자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우리 <laughs> 김현중 씨도 마스크를 착용을 해 주십시오. 자, 이 동전 퍼즐, 동전 모양의 동그라미 속에 들어가 있는 글자의 수수께끼를 푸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화면을 잘 보시고 과연 무엇인지 그 이름을 맞춰주십시오. 자, 동전 퍼즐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풀어봐 주십시오. 문제 주세요.
무엇일까요? 살아있습니다. 양쪽 기억은 같습니다. 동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사람은 더더욱 아닙니다.
동그란 형태가 드러났어요.
쌍비읍은 하나인 것도 있고 두 개인 것도 있습니다.
자, 하희라 씨. 자, 여기서 정답이 나올까요? 네. <laughs> 그겁니까? 네, 그냥 순수하게 그겁니까? 더 이상은 없고요. 네, 그럼 계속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주세요.
쌍비읍은 아주 딱딱합니다.
자, 조진수 씨. 오늘 조진수 씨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정답은요? 정답! 네. 야, 이번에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얻으셨어요. 네, 60점을 얻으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남은 세 팀을 위해서 문제 주세요.
니은은
자, 하희라 씨가 다시 한번 도전입니다. 하희라 씨. 정답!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임하룡 씨, 그리고 우리 저 강남길 씨. <laughs> 강남길 씨도 불안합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보통 한 개입니다.
자, 임하룡 씨가 부저를 누르셨습니다. 자, 정답은요?
제 목소리 이뻐요? 잘 들려요?
네, 목소리 너무 이뻐요.
네.
네.
아, 참.
정답! 네.
너무 늦었네요.
네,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뭐 50점 얻으셨습니다. 네.
나는 볼인 줄 알았어. 볼 두 개.
<laughs> 자, 그냥 들어가시고요. 자, 이제 강남길 씨 한 분 남았습니다. 지금 만화 퍼즐과 비슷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laughs> 강남길 씨 힘을 내세요. 자, 문제 주세요.
하지만 니은이 세 개인 것도 가끔 있습니다. 물론 두 개인 것도 있죠.
이것의 전체 모양입니다. 갖출 것은 다 갖췄죠.
자, 지금까지 본 것은 한 부분이었습니다.
항상 비읍을 들고 다니죠.
비읍을 들고 다닌다.
비읍은 길쭉한
자, 강남길 씨. 자, 수화기를 들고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10점밖에 안 남았습니까?
네, 10점도 높은 점수입니다.
네. 도깨비.
정답! <laughs> 네.
저희 집에서 수치입니다 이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임현 씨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수고하셨어요. 네. 자, 자리 돌아가 주시고요. <laughs> 자, 정답 밝혀졌습니다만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비읍으로 한 방 맞으면 없어지기도 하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바로 방망이죠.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겼습니다.
무시무시하지만 또 귀엽습니다.
쌍비읍의 모양은 뾰족합니다. 뿔에 쌍비읍, 눈에 니은, 코에 키읔, 입에 이읍, 귀에 기역. 그래서 도깨비.
네. 자, 오늘 동전 퍼즐의 정답은 도깨비였습니다. 네, 도깨비 무섭기도 하지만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예, 그런 도깨비. 자, 지난주에도 시청자 여러분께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보내주셨는데 바로 그 가운데에서 이 도깨비를 보내주신 분입니다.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의 염성호 씨, 저희가 최우수작으로 선정을 했고요. 염성호 씨께는 알파 침대의 침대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작 5분을 뽑았습니다. 가작 5분에게는 빅벨에서 CD 플레이어를 선물해드리고요. 방송이 끝난 후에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바로 앞에 있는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빨간 우체통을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자, 퍼즐 특급 열차 계속해서 이어지는 문제는 쥐돌이 퍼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쥐돌이 퍼즐은요, 쥐를 잡으면서 속담을 푸는 아주 그 재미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백현주 씨, 저를 잠깐 도와주시고요. 일단 저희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 주세요. 저 쥐를 잡으면서 문제를 풉니다. 자, 저희는 구호를 퍼즐 야옹으로 했습니다. 자, 쥐를 잡습니다. 쥐돌이 주세요. 퍼즐 야옹! 잡았습니다. 자, 과연 어떤 글자가? 네, 양자가 나왔습니다. 자, 정답은 뭐죠?
고양이 앞에 쥐.
정답! 이야, 이 대단한 분입니다. 네, 소문에 의하면 IQ가 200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글자가 뒤집힐 때마다 정답을 말씀하실 기회가 있습니다.
저거 갖고 나오는데 무슨 200이에요?
<laughs> 저거 갖고 나오신 게 없어요. 그냥 순발력으로 맞춰주신 겁니다, 지금.
그럼 400이야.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문제를 풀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속담을 맞춰주시면 되는데, 잼 김수정 양부터 먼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팀은 구호를 어떻게 정했습니까?
재수 야옹.
<laughs> 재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재수 야옹 한번 해보시죠, 연습을.
재수양.
자, 이렇게 호흡이 안 맞으면 안 돼요. 야옹이 정확히 떨어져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재수양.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저 쥐돌이 퍼즐 이 세 분 먼저 출발합니다. 문제 주세요. 자, 쥐가 지나갑니다.
재수양.
자, 놓쳤어요. 호흡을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재수양.
잡았습니다. 함정. 함정입니다. 빈칸이거나 글자가 생략됐습니다. 자,
재수양.
빠르죠? 네.
재수양.
자, 잡았습니다. 다자가 나왔어요. 정답 아시겠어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전혀 모르겠습니다.
네.
자, 계속 쥐를 잡습니다.
재수양.
자, 또 놓쳤어요. 지금 쥐가 몇 마리 남지 않았습니다.
재수양.
잡았어요.
예.
잡았습니다. 신타. 이건 무슨 속담입니까? 신따. 모르시겠어요? 자, 그럼 계속 쥐를 잡습니다. 문제, 쥐돌이 주세요.
재수양.
자, 같은 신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신들렸습니다, 쥐가. 자, 계속해서 다음 쥐 주세요.
재수양.
잡았어요. 마지막에 잡았어요. 자, 함정. 함정. 이거 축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자, 계속해서 마지막 쥐인 것 같아요. 거의 마지막 쥐. 자, 두 마리 남았습니다.
재수양.
자, 마지막 쥐를 놓쳤어요. 자, 그럼 이제 쥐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쥐는 없는데 신따. 정답을 말씀하실 여유를 10초간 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팀이 맞추면은 안 됩니다.
다른 팀이 맞추면 안 되죠?
자, 신따 무슨 속담일까요?
이거 쉽다.
모르시겠습니까?
뭐뭐 대신 뭐뭐 다다.
자, 꽝 대신
뻥 대신 닭이다.
정답! 이야,
이야.
야, 제가 여기서 기회를 더 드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답이 나왔어요. 꽁 대신 낙이다.
전혀
네,
네, 10점이에요?
몰랐어요.
네, 10점입니다.
감사합니다. 10점이었네요.
그래도 빵점보다는 낫지
10점이 어디야?
네.
않습니까?
많은 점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강남길 씨, 김금용 씨. 자, 여기는 구호가 뭐죠?
네.
사탕야옹.
사탕야옹. 네.
아무래도 그 뒤에 받침이 있는 게 아주 이렇게 둘이 호흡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사탕으로 골랐어요.
네. 아, 그래서 사탕야옹 한번 해보세요.
사탕 야!
네, 좋습니다. 쥐 무지하게 잡힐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자, 쥐돌이 퍼즐 문제 주세요. 뭐 하세요, 지금?
아니, 비키세요.
한 마리 지나갔어요.
비키시래요. <laughs> 아니, 다시.
사탕 야! 사탕 야! 이거요.
아, 잡았어요.
네.
잡았습니다. 리, 무슨 속담일까요? 모르시겠습니까?
비키세요.
아, 비키세요. 자, 그럼 계속 쥐를 잡습니다.
사탕 야!
잡았어요.
도, 도리. 무슨 속담일까요? 자, 모르시겠습니까?
모르겠네요.
자, 그럼 계속 쥐를 잡습니다. 쥐 주세요.
사탕요!
네, 쥐는 잘 잡습니다, 이제. 밥도리.
아, 정답!
자, 정답!
개밥의 도토리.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자, 이제 신애라 씨, 하희라 씨입니다. 네, 쥐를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다 잡을 거예요.
다 잡을 것 같으세요?
네.
네. 자, 구호는 어떻게 정하셨죠?
랄라요.
랄라양.
<laughs> 뭐요? 랄라야옹이요?
네, 랄라.
야, 한번 해보세요.
랄라 영.
랄라양.
이거 맞을지 모르겠어요. 네, 좋습니다. 자, 쥐돌이 퍼즐 문제 주세요.
랄라 영.
랄라양.
잡았어요. 자, 함정입니다. 분위기는 랄라가 아니에요, 지금. 자, 계속 쥐를 잡습니다.
랄라 영.
랄라양.
잡았어요.
나
낫. 자, 무슨 속담?
저요.
네네. 저요? <laughs>
아니, 아니다.
자, 말씀하세요. 모르시겠어요?
난 말은 쥐가 된다.
자, 그러면 다음 쥐를 잡습니다. 웬 낱말? 자, 쥐 주세요.
랄라 영. 아, 얘 왜 이러니?
자, 같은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자, 얼굴을 뭐요?
아, 개구리도 낯짝이 있다.
하하, 개구리가 낯짝 있어.
아니, 개구리하고 친하세요? <laughs> 자, 계속해서 다음 쥐를 잡겠습니다.
낯짝 없는 개구리는 또 어디 있어요?
<laughs> 자, 쥐 주세요.
랄라 영.
<laughs> 자, 이가 나왔습니다.
비슷한데.
낫, 이가 나왔어요. 뭔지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습니까?
그 뭐뭐뭐?
자, 그러면은 계속 다음 쥐를 잡습니다. 다음 쥐 주세요.
랄라 영.
잡았는데, 아, 또 함정으로 빠지는 거예요.
아, 미치겠다.
자, 다음 쥐 주세요.
랄라 영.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펴!
벼룩도
<laughs> 자, 흥분하지 마시고 우리 차분하게 부잘 한번 눌러봅시다.
아유, 개구리도 낯짝.
<laughs> 자, 말씀해 주세요.
벼룩은
벼룩도 낯짝이 있다.
정답! 네. 예. <laughs> 사실은 아까 개구리가 나왔을 때 거기서 정답이 또 나올 줄 알았어요. 그죠?
예.
예. 자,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쥐돌이 퍼즐
예. 개구리가 낯짝 있는 건 처음 들었어요. 아, 글쎄, 아, 그렇구나.
있습니다. 얼굴 잘생긴 개구리 무지하게 많아요. 네. 자, 우리 임하룡 씨.
지금 누구 앞에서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임하룡 씨, 나현희 씨. 자, 구호는 뭐죠?
하나, 영! 왜 안 해요?
하나요. 자, 두 분이 같이 해보세요.
하나, 영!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안 돼요. 하나 양 이렇게 빨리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자, 일심동체로. 자, 쥐돌이 퍼즐 문제 주세요.
하나요.
영! 하나 영! 하나 영!
하나요. 왜 안 돼?
아니, 왜들 이러세요?
아, 하나 영!
하나요. 하나, 야, 맞춰야 돼, 둘이.
아, 알아요.
자,
하나, 영.
하나 영!
맞았어. 잡았습니다. 다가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어요?
모두 다 사랑하리.
자, 그런 속담은 없습니다. 자, 다음 찌를 잡습니다.
하나 영! 어, 연놈.
이, 다, 이. 무슨 속담인지 아시겠어요? 다자와 이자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다음 찌를 잡겠습니다. 다음 찌 주세요.
하나요. 아, 하나요.
하나 영!
자, 호흡을 맞추세요.
하나 영!
자, 함정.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모두 다 호랑이를 사랑하자.
자, 뭘 사랑해요? 자, 계속 쥐를 잡습니다.
하나,
어휴, 왜 이렇게 빨라? 눈 깜빡한 사이 지나갔어요. 자,
하나 영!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다, 이, 글자가 나왔어요. 아무튼. 자,
뭐뭐다? 뭐뭐시? 하나. 예. 아이고.
하나 영!
또 잡았어.
응.
어떻게 잡은 거예요, 이번에는?
꿈, 정답!
꿈보다 희망이 좋다.
꿈보다 해몽이 좋다. 아,
정답! 네.
어렵대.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정말 어렵게 예, 정답 맞추셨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점수는 뭐 10점을 추가하신 것 같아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자, 퍼즐 특급 열차.